감사의 아침입니다. 우리 아침 예배로 하나님 앞에 함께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에베소서 4장 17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아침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를 경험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찰스 스탠리 목사님의 그 용서라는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당시 15살이었던 어느 한 소녀의 이야기인데요. 이 소녀는 13살 무렵부터 10대 후반의 청년과 육체적인 관계를 갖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죄악의 길에 들어서게 되고 이 청년이 자기가 자기를 떠나게 되자 심한 불안과 괴로움 때문에 상담자를 찾아갔고 또 그 상담자와도 또 육체적인 관계를 맺게 되는 이런 반복되는 악순환이 있게 됐습니다. 그 어린 15세밖에 안 된 소녀는 자신이 정말 불경건하고 더럽다는 끊임없는 자책감 때문에 이 스탠리 목사를 찾아왔어요. 그래서 그녀는 이 죄책감 때문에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되죠. 자신의 죄악과 사악함, 이건 참 하나님도 나를 용서하지 못할 것 같다, 힘드실 게 아닐까라는 그런 속단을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스탠리 목사님은 이 얘기를 듣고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 용서는 내 소관이 아닙니다. 용서는 내가 용서받았다는 주관적인 느낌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용서는 하나님이 객관적으로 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일을 기억하고 그 일을 통해서 용서해 주는 것이지, 우리의 느낌이 날마다 다르다고 해서 용서받고 용서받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라는 말을 했다는 거죠. 우리 주변에 보면 여러 가지 많은 자신이 했던 과거의 일 때문에 용서라는 말 자체를 꺼내기 어려운 그런 상황 가운데 놓인 분들이 많습니다. 용서, 이건 나에겐 사치스러운 얘기다. 우리가 신문지상에서 보는 것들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많은 삶 속에 오는 삶의 고통 때문에 용서라는 단어를 꺼내지 못하고 늘 죄책감에 시달리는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복음은 모든 죄인을 품어주는 하나님 아버지의 용서의 용광로입니다. 복음 안에 들어오면 하나님은 그 누구도 예외 없이 우리를 당신의 품 안에 안고 복음의 용서함을 허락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용서받는 일, 또 용서를 어떻게 구해야 되는 일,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 우리의 경험이나 판단, 주관적인 느낌, 경험적인 생각 이런 거에 의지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이 용서하지 못하는 자책하는 마음이 자기를 날마다 질책하게 되고 나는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싸다고 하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길로 가게 되죠. 그러면서 자신은 끊임없이 그 죄를 버리지 못하고 속에서 그 죄와 부둥켜 안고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용서를 받아야 됩니다. 내가 나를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는 같은 죄를 반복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지 않는 순간 우리는 순간적인 어떤 화남이나 분노, 나의 어떤 욕망, 욕정, 정욕에 그냥 어김없이 무너지게 되죠. 그리고 각종 중독의 문제, 죄책감 때문에 우리 마음은 날마다 지옥 언저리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이 약속한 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을 의지해서 구원의 은혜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내 힘으로 할 수가 없어요. 길이 없습니다. 오직 길은 하나님을 찾고 그분 앞에 가서 엎드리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여러분 최고의 믿음의 길이에요. 날마다 말씀을 사모하는 것이 우리가 끊지 못하는 죄와 중독을 회개하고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여러분 좀 알고 함께 나아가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옛사람을 벗으라, 새사람을 입으라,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야 될 부분, 그 부분을 한번 우리가 좀 읽으면서 함께 이 말씀 앞에서 새로워지는 그런 경험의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17절에 보면 이제부터 너희는 이런 말이 있죠. 여기서 너희는 바로 믿음의 사람, 새 사람이 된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성도들, 이방인이 그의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라고 되어져 있어요. 바울은 지금 하지 말라는 금하는 생활 방식을 얘기할 때 이방인의 방식을 얘기합니다. 자, 이방인의 방식은 허망한 것으로 행하는 삶이래요. 어디가요? 그 마음이. 이 허망한 것이라는 건 목적이나 목표가 없는 것을 뜻하죠. 자, 15절에 나와 있는 범사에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야 하는 성도들의 삶과는 완전 반대가 되는 거죠. 게다가 이 허망함이란 단어는 단순히 어떤 특정 행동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의 경향성, 마음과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즉 나의 이성과 사고하는 능력이죠.
그러니까 이방인의 삶은 결론적으로 온전한 목표를 상실하고 살기 때문에 그냥 자기도 모르게 그냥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자, 이 이방인의 상태에 대해서 정말 잘 바울은 표현한 게 그들의 총명이라는 말을 썼어요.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졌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 마음의 굳어짐, 이것 때문에 하나님에게서 떠났다. 그들은 감각이 없는 자가 됐다. 자신을 방탕에 던져도 이게 뭔지를 모른다. 당연히 이들은 자기의 더러운 욕심을 따라 행한다라는 거예요. 참 무서운 말입니다. 이걸 정리를 하자면 그들의 총명은 그들의 사고하는 장치가 어두워졌다는 거예요. 마치 이거는 시속 200km로 달리는 자동차의 앞유리가 어떤 검은색 잉크를 전부 뿌려놨는데 와이퍼를 켜지도 않고 차를 세워놓고 중간에 앞에를 제거하지도 않고 그냥 질주하는 거예요. 무서운 일이 벌어지겠죠. 그들의 총명이 상실한 것은 그들 안에 있는 무지함, 마음의 굳어짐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생명에서 멀어지는 결과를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얘기를 듣더라도 전혀 관심을 두지 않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멀어졌다는 얘기는 어떤 물리적인 거리가 멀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과 이 사람은 이질적인, 절대 섞일 수 없는 그런 쪽으로 갔다라는 거죠. 무서운 얘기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무지와 마음의 완악함은 사람들을 무감각하게 만드는데 바울은 이 이방인의 타락이 바로 이 무감각에서 기인된 것이라고 분석을 해요. 감각이 없다, 무감각이다, 이 얘기는 고통을 느끼지 못한다는 뜻이죠. 여러분, 고통이 주는 의미, 고통 그러면 사람들은 그냥 다 싫은 거라고 생각해요. 나는 이 고통이 난 전혀 없으면 좋겠다. 사람들은 행복이라는 상태를 고통이 없는 상태를 말하더라고요. 간단합니다. 그냥 마취제 날마다 맞고 사시면 되죠. 진통제로 사시면 되죠. 그러면 잠깐의 어떤 기분 좋음과 몸의 이 통증이 사라지겠지만 그게 지나고 나면 어떻습니까? 여전히 질병이 있고 그 원인과 뿌리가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았다면 우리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겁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고통을 잊게 만든다고 하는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써보지만 결국은 우리는 고통 속에 더 깊이 빠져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 중독 문화가 원래 지금 이 세상에 너무나 심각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고통을 느낀다라는 건 내가 감각이 있다는 뜻이고 이 고통을 벗어나야 되겠다고 하는 자의적인 판단이 들었다는 뜻입니다. 또 오늘 여기 보면 허망한 마음으로 기울여져 있는, 마음이 허망한 이 이방인들은 특징이 무감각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들은 방탕한 생활을 지속하고 거기에서 고통을 느끼지 못해서 어떻게 해요? 방탕 때문에 자기를 던지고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대로 행하며 산다는 거예요. 참, 이게 끔찍한 얘기입니다. 끔찍한 얘기. 우리 주변에도 우리가 가만히 옆에 분들을 보면 저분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종교를 다 떠나서 그런 분들이 눈에 좀 계시죠. 저렇게 살면 반드시 뭔가 문제가 되고 주변의 가족들, 지인들이 엄청난 고통을 당할 건데 그렇다고 뾰족한 해결책은 없어요. 말을 해도 말을 잘 듣지도 않고 대화가 잘 되지도 않고 어딘가 이렇게 풀려서 어딘가에 막 끌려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참으로 마음이 안타깝죠. 자, 바울은 이렇게 이들에게 지금 너희는 성도다. 성도는 바로 어떤 존재들인가요? 예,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어요. 새 사람을 입었죠? 영생을 소유한 자들이에요. 빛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맹인처럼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바울은 쭉 해주고 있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으로 옷 입고 살으라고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얘기를 해요. 20절과 21절 말씀에 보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했다. 여러분, 이 바울이 소아시아 이방인 전도를 떠나서 무려 3년이나 넘게 가르쳤던 유일한 곳이 어딜까요? 에베소예요. 에베소. 이 에베소는 기가 막힌 곳입니다. 3년간 바울이 함께 연합하면서 이렇게 복음을 가르친 결과 이 에베소를 통해서 주변에 있는 수많은 이방 나라들에게 복음이 전해졌어요. 에베소는 당시에 물류의 중심지였고 아데미 신전이라고 하는 당시에 이 우상 숭배의 집합체이자 교역이 활발하고 상당히 교통과 문화가 최첨단을 달렸던, 누가 봐도 살만한 아주 살기 좋은 그런 곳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는 그 마음이 허망한 것으로 삶을 살아가는 무감각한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근데 바울은 3년간 하나님 말씀의 복음을 전하면서 에베소 성도들을 건강하게 세웠어요. 지금 바울은 20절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가 나에게 3년이나 배우지 않았느냐. 예, 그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서 배웠지, 들었지, 가르쳤지 이런 단어들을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전에 경험한 내용들을 다시 끄집어내어서 상기시키고 회상하는 장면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너희는 이방인들처럼 마음에 허망한 것을 쫓아서 자신의 존재 이유를 망각하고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배우고 듣고 가르침 받은 바를 기억하고 그대로 살아가는 존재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이 말이 여러 가지 길게 되어 있지만 단적으로 말하면 오늘날 교회 안에도 보면 바로 이 헬라 시대, 이 에베소 교회가 살았던 당시의 문화적인 어떤 그 가치라고 하는 것들이 있죠. 말 그대로 본능에 따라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사는 삶이 굉장히 좋은 삶이다, 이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오늘도 이런 마음을 가지고 교회 안에 와서 하나님 만나서 구원도 받고 싶고, 또 그리고 내가 원하고 추구하는 것들도 세상에서 좀 이뤄가면서 살고 싶고, 이 두 가지를 다 쫓으면서 교회를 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바울은 얘기합니다. 두 개를 다 할 수 없다. 우리는 왜냐하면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다 하면서 이 모순된 우리의 모습을 해결하는 해결책으로 바로 지금 읽고 있는 이제 21절부터 24절까지의 내용이 등장을 해요. 자, 이 내용을 하나로 정리하자면 한 단어로 바로 우리는 거룩함이에요. 창녀와 신부의 차이는 아름다움이 아니라 거룩함이에요. 누가 순결하냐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인 우리들 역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인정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은 우리가 어떤 잔재주를 가지고 아름답게 삶을 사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따라 거룩하게 살아가느냐, 하나님은 지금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게 되어지면 대조적으로 쓰는 말이 있잖아요. 옛사람 그리고 새사람, 이 말을 이 바울은 아주 극명하게 씁니다. 바울은 옛사람이 도대체 무엇을 정리를 해야 될까? 바로 벗어버릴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 가는 것이 바로 옛사람이라는 거예요. 과거 이방인 시절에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있었던 그 삶들 있죠? 이거를 버리라는 거예요. 옛사람은 여기에서 보면 그냥 일반적인 사람의 본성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전인격의 경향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회심하기 이전에 죄와 죽음의 지배 아래 살면서 존재하고 욕심을 따라 살아가고 영적으로 부패해서 그렇게 살아간 존재를 옛사람이라고 해요. 이걸 가리켜서 바울은 썩어져가는 존재, 구습을 따라가면 썩어져 간다 라는 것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새 사람은 뭘까요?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따라 지음받은 존재예요. 우리는 거룩함으로 하나님 때문에 덧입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이 되는 것은 먼저 예수님을 믿는 일, 우리 살폈죠 어저께. 그 다음에 아는 일, 이거는 삶의 인생 전체를 거쳐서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배워가는 일들이 필요하다는 부분을 우리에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입어야 될 옷은 거룩함의 옷이에요. 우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의 옷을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은 아마 이게 아닐까 싶은데 떠남과 따름의 연속이죠. 우린 죄에서 떠나야 되고 의와 진리를 따라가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구체적인 실천이 필요한데 바로 옷을 벗고 입는 것처럼 옛사람을 벗고 새사람을 입어야 됩니다. 우리가 몸이 아무리 깨끗하고 건강해도 날마다 누더기 옷을 24시간 벗지 않고 입고 다닌다면 병이 걸리고 활동하는데 큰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떠나고 따르는 그 일들을 계속적으로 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겉모습으로는 그리스도인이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무신론자처럼 살고 있는지 아닌지 우리는 그걸 철저하게 좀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돌아보는 거 안에는 내가 반드시 청산해야 될 옛사람의 태도나 모습이 무엇일까? 나의 잘못된 태도와 습관, 여전히 짓고 있는 죄들, 그 죄의 뿌리를 과감하게 관찰하고 뿌리채 뽑아서 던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죄 짓는 것을 심각한 문제로 우리가 여겨야 될 필요성을 여기서 바울은 지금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죄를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이것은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어떻게 되나요? 예. 자, 23절로 24절의 말씀이죠. 자, 우리 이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여기서 심령이 새롭게 된다는 말은 뭘까요? 성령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오신 성령님이 의와 진리의 거룩한 옷을 입혀주셔요. 그래서 그 거룩한 옷을 입고 성령님 앞에 나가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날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기도로만 멈추지 말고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그날 그날 실천해야 되겠죠. 여러분, 그러므로 입어야 될 옷은 거룩한 옷이에요. 이건 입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옷을 입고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와 세상 사람의 차이는 신앙적인 체험이나 하나님에 대한 특별한 지식에만 있는 게 아니라 성도가 살아가는 방식, 그 방식에 맞는 목적, 이 본질에 있어서 세상 사람과 완전히 달라야 되는 거예요. 전 여러분이 이런 옛사람을 벗고 새사람의 옷을 입고 거룩한 믿음의 용사로 가는 곳마다 은혜와 승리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결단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많고 많은 자 중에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이제 새 사람을 입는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이제 성도로서 떠남과 따름을 잘 지키길 원합니다. 과거의 잘못된 길, 고질적인 죄악들, 이제 거룩함을 옷 입고 믿음의 실천을 통하여 성령과 함께 날마다 날마다 점검하며 주님 주시는 경건하고 온전한 삶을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영혼을 살리는 것을 보며 나갈 수 있는 축복과 은혜가 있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